할렐루야, 안녕하세요. Canada 서부 어, Lytton 지역의 원주민들을 섬기는 박완희 선교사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 따라서 지난 이천십팔 년에 시작한 원주민 선교가 올해로 이제 팔 년 차에 접어들었습니다. 어느 하나도 하나님께서 하지 않으신 것이 없는 하나님께서 하신 사역이었습니다. 그 사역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동역하며 이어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화면으로 인사드리고, 어, 기도의 제목 나누며 함께 소식 전할 수 있게 돼서 참 감사합니다. Lytton은 Canada 서부에 있는 지역입니다. BC주, 여러분 잘 아시는 밴쿠버에서 자동차로 약 세 시간 반 정도를 열심히 달리면 닿을 수 있는, 어, 마을입니다. 이 지역에는 다섯 개의 원주민 마을이 있습니다. 저희 선교팀은 그 다섯 개의 마을과 두 개의 학교의 원주민들을 섬기면서 예수님을 전하고 예수님의 사랑과 그 복음, 그것을 전하기 위해, 어, 애쓰고 있습니다. 요즘에도 저는 이따금씩 그런 질문을 받습니다. Canada에도 선교가 필요한가요? 라는 질문인데요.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어, 이 땅의 원래 주인이었던 원주민들이 겪어온 아픔과 상처는 정말로 컸습니다. 그리고 그 빼앗고 말살하는 아픈 역사 가운데 정부의 위탁을 받아서 앞장섰던 것이 바로 교회였습니다. 기숙학교 같은 것을 통해서 교회가 원주민들에게 주었던 상처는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잘못 전해진 복음과 주었던 상처, 음, 그것에 대하여 교회는 여전히 빚진 자로 이곳에 서 있습니다. 아, 최근까지도 기숙학교의 옛 터에서 아이들의 유해가 대량으로 발견되고 있고, 그런 소식이 전해질 때마다 교회를 향한 그리고 복음에 대한 원주민들의 마음은 닫히고 멀어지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부에 의해서 격리되고 단절된 채로 오랜 세월을 살아온 원주민들은 여전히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비원주민들에 비해서 현격히 낮은 교육 수준과 또 그로 인한 소득 수준 때문에 원주민들의 삶은 여전히 어려움에 처해 있고, 술과 마약의 문제 때문에 깨어진 가정은 특별히 원주민 아이들에게 큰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돌봄에서 소외된 아이들은 여전히 그 범죄와 위험에 노출되어 있고 그렇게 소망 없이 하루하루를 살아가곤 합니다. 그래서 선교팀은 원주민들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고 또 복음을 다시금 전하고 그들과 함께 아파하고 때론 기뻐하며 때론 울며 그렇게 함께 그들의 곁에 서서 친구가 되고 가족이 되는 그 일을 위해서 애를 쓰고 있는 거죠. 상처 입은 마음이 치유되고 회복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렇게 소망 없는 삶이 예수님을 다시 만나서 소망 있는 영원한 소망을 품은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사역하고 있습니다. 이 사역에 마음 모아주시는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 지역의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함께 이렇게 사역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Lytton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Lytton 타운의 재건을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삼십일에 있었던 큰 불로 인해서 Lytton 타운은 완전히 소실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때 소실된 타운은 지금까지도 여전히 재건되지 못한 채로 활기 잃은 도시가 되었습니다. 주거용 시설들은 많이 들어섰지만 관공서, 병원, 그리고 커머셜 시설들은 여전히 들어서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공사가 늦어지고 있고 타운의 재건이 그렇게 늦어질수록 그 인근에 있는 원주민 마을들은 큰 불편을 겪고 있는 거죠. Lytton 타운이 하루빨리 재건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원주민들이 우유 사고 시리얼 사고 이렇게 기본적인 생활하기 위해서 왕복 세 시간 운전해야 하는 이 어려움이, 이 불편함이 사라질 수 있도록 여러분 타운의 재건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Lytton 타운에 성전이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선교팀은 타운에 선교의 전초기지가 세워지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스카에서 드리고 있는 예배가 이제는 타운에서 드려지고 시스카 밴드뿐만 아니라 다른 네 개의 부족들도 함께 모여서 찬양하고 예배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 모습, 그 날이 오기를 저희는 소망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부지 구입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리고 그 모든 과정에 부족함이 없이 필요가 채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스카에서 드려지고 있는 원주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매월 첫째 주일에 시스카 밴드 커뮤니티 홀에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수 있도록 좀 도와주실 수 있겠습니까? 라는 그 원주민의 요청으로 시작된 그 예배가 이제 삼 년을 넘어서고 있습니다. 그 예배가 무엇보다 성령으로 충만한 예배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 예배를 통해서 원주민들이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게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원주민들과 함께 세워가는 그 교회가 아름답게 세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를 위해 헌신하는 예배팀과 동역하는 지역교회들이 하나 되어서 한 마음으로 예배를 이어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저희가 이 사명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건강과 안전, 특별히 돕는 손길로 날마다 함께 해주시기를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선교팀이 준비하고 있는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유월에는 키즈 페스티벌이 있고요. 팔월에는 원주민 단기 선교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수감사절, 성탄절 이어지는 선교 사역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올해는 유월 십이일에 원주민 학교에서 아이들을 위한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필요한 모든 것들이 잘 채워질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필요한 모든 것들이 채워지고 은혜 가운데 안전하게 그날 원주민 아이들이 주님 안에 마음껏 교제하고 즐거운 시간 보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월 십팔일부터 이십이일까지 단기 선교 프로젝트가 올해도 준비 중에 있습니다. 지역 교회들과 함께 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역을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선교팀과 지역교회들이 한마음으로 준비할 수 있기를 바라고, 또 숙소의 문제와 여러 가지 사역을 준비함에 있어서 어려움이 없도록 여러분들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늘 귀한 섬김으로 그리고 헌신으로 함께 해주시는 여러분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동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Canada 원주민들을 위한 사역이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여러분 함께 해주시고 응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면 큰 힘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